중앙에 서주시고요. 자, 손인사 한번 할까요? 중앙 보시고 손인사. 자, 최장신입니다. 팀 내 백팔십팔 센티미터 최장신이고 막내 라인입니다. 도하씨. 자, 다음 포즈 가볼까요? 시그니처 포즈 부탁드립니다. 자, 본인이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자유 포즈, 포즈, 예, 뭐 할까요? 네, 아, 귀엽습니다. 예, 막내 라인이라서, 예. 자, 귀여운 하트, 왼쪽 봐주시고요. 자, 같이 진행합니다. 손인사 부탁드려요. 네. 자, 시그니처 포즈, 포인트 포즈 갈게요. 자, 마지막에 하고 싶은 포즈 뭐 있을까요? 네, 하트, 볼하트 갑니다. 자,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손인사 한번 할까요? 네, 한쪽 손 흔들어 주셔도 되고요. 네, 한쪽 손만. 네. 네, 손인사 하고 있습니다. 시그니처 포즈 부탁드려요. 자, 마지막으로 볼하트 부탁드립니다. 네, 반전 매력이 있는 멤버인데 많이 기대해 주시고 중앙 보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멤버는 우리 최한